예, 스님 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이 얼마 전에 이 재보궐 선거가 좀 있었습니다.
예.
예, 근데 여기서 이 울산에서 국민의힘이 졌어요.
음. 음.
사실 울산 경남 지역에서는 좀 기대를 국민의힘 측에서는 했을 텐데, 아, 안 하셨나요?
나는 기대 안 했지. 나는 진다고 봤고.
어, 그래서 이게 일각에서는 아니 김기현 당대표가 이제 새로 선출이 됐는데 어, 벌써부터 좀 이렇게 삐걱거리는 거 아닌가 하는 의견들이 좀 있어요. 그래서 그런 것들에 대해서 어, 스님께서 보셨을 때 이 김기현이라는 인물이 내년 총선을 잘 이렇게 이끌어갈 수 있을지 하는 그런 것들을 좀 한번 여쭤보고 싶습니다.
음. 김기현 이분이 지금 기해생 육십오 세 일월 십사일이거든.
예,
그래서 이제, 어, 제가 사주시로 뽑을 때 인시로 나와요.
예,
어, 그래서 이분은 뭐, 어, 천간지지가 기해년 병인월 갑술일 기해인시예요.
네.
근데 이분이 사주도 좋을 뿐만 아니고 이름이 좋아요.
음,
요 기자가 일어날 기에 현자가 밝을 현이거든. 내가 한문을 다 봤어요. 풀어봤어요.
음,
풀어봤는데, 아, 이분이 보는 거하고는 틀립니다. 지금 현재 보는 거고. 그리고 지금, 어, 이분이 당대표를 된 걸 가지고 이야기를 하지를 말고, 이분 내에 백십사 명 현재 국회의원들, 그 사람들이 정신을 챙겨야 돼. 무슨 말인지 아시겠어요?
네,
내가 여기 보면은 성공과 명예, 약속이라고 해놨어. 요 분명히 요, 요 내가 김기현 사주면에 요, 요 적경 보이죠?
네, 좀 더,
성공과 명예, 약속이라고 적어놨어요. 내가.
네,
아, 이분이 아니더라도 어느 누가 당대표가 됐더라도 내년 총선은 민주당이 지금처럼만 해주면 됩니다.
네. 국민의힘 입장에서는요.
네. 그래서 내가 국민의힘이 지금 잘못했다는 거예요. 민주당보다 더 나쁘다는 봐요. 아, 요번에 그, 저, 농지 그, 저, 저, 뭐, 그, 쌀값 그거 하는 거.
예, 양곡법.
양곡법.
네,
어찌 막아도 막아야 될 거 아니야. 대통령한테 결정 올라가기 전에. 어?
누가 민주당에 있는 이 국회의원분들은 어느 방송에 나와가지고 어디를 나와도 다 떠들어.
음,
근데 국민의힘에는 그나마 좀 떠들고 보이는 사람은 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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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디고 법사위, 법사위원장.
네.
그분만 보이는 것 같아, 나는.
음,
상위별로 보면은
네.
떠드는 사람이 없어.
음,
응? 이분이 자기 사주대로 올해 자기가 어, 국회의원에서 올라갈 수 있는 게 올라갔어요.
네.
어, 자기가 명예를 가지고 그리 되라고 돼 있거든요. 사주상으로 돼 있고, 어, 이분이 구월, 시월 달에 좋은 일이 올 거예요.
네. 어, 예.
구월, 시월 달에. 나중에 보세요. 따오는 거니까.
네.
제가 또 정치인을 볼 때는 나가 예사로 넘어가지 않잖아요.
그럼요.
보면 좋은 일 와요. 오는데 요번에 울산 선거 난 진다고 백 번 이야기했거든. 내 속으로 내가 다짐했거든. 저 진다. 왜? 공천 잘못했으니까.
음,
그 공천을 누가 했다고 생각하세요? 우리가 상향식, 상향식 공천, 상향식 공천 샀잖아요.
예.
그게 좋을까? 과연. 또 하향식 공천, 하향식 공천 샀잖아요.
네.
찍어니라 보내는 거.
네.
그게 좋을까? 요번에는 지금, 음, 진보 쪽에서 제, 제복을 한 두세 개 나온 거 똘똘 뭉쳤죠. 그걸 지금 힘을 입었거든요.
네.
그래, 전주수도 그래가지고 지금 진짜 통진당 쪽에서 해가지고 지금 당 됐잖아요. 국회 들어왔잖아요. 그것도 국방위로.
음,
거기서 간첩단 나와가 난리 났잖아요.
네.
그것도 정가가 사범인 거. 이번에 지금 저 국회의원들 지금 이번에 전체 회의에 들어가잖아요. 이 선거법 때문에.
네.
내가 오늘 이 방송을 통해서 내가 꼭 이야기하고 싶은 게 하나 있어요. 이천이십사 년 사월 국회의원 선거에서는 정가가 삼 범, 사 범, 일이 되는 사람들은 하늘이 두 쪽에도 공천을 안 줘야 됩니다.
음,
본의 아니게 정치적으로 전가를 받은 사람은 사면에 가능하고 이해를 하는데, 일반 사회에서 노동행위 한다고 갑질해가지고 그래가지고 얻은 공천 그걸 그래가지고 그 민주당에서 역으로 그거는 지금 그 저 그 비행기 그 뭐 뭐이고 타이가 그 그 회장 거기 그래가지고 그 있다가 교도소 가는 바람에 그 비가 그랬잖아요.
네.
그 민주당이 다른 데는 안 들어대더만 또 그건 또 들어대가 또 그래가 저거 안 내고 해야 되고 옆으로 통지다 미리 주라 그런 거잖아요. 왜? 진보 쪽으로 손잡으려고. 그걸 그거 그거 몰라 보면 몰라. 진보 손잡으려고 그러는 거지. 그러면 저거 나가면 저거 대변이 되는데 텃밭이 돼서 안 될 게 없지. 한 명 더 오지. 육십칠 명이시나 육십팔 명이시나 똑같다. 백육십팔 명이나 백육십칠 명이 똑같다 이 말이야. 백오십 명 넘으면 저거들 맘대로 하니까. 응? 제발 이대로 계속 가야 돼. 민주당에서. 내가 민주당 가는 건 놔둔다. 내버려 또. 어쩔 수 없어요. 어, 뭐, 어떡할 건데. 그래 나는 김기현 대표한테 이 말 해주고 싶어요. 이분이 공천 내년에 아무리 잘하고 싶어도 이분 마음대로 될까? 난리 났긴데.
그쵸.
그래서 나는 지금 이제 백십오 명 전 국회 이분 말고 나머지 지금 후보자들 말고 정말 국회 안 된 사람 말고 들어가는 사람들 말고 다 국회에 된 사람들한테 내가 하고 싶은 말이 바로 그거라.
네. 들어가 있는 사람.
너희들부터 공천아 이거.
음,
그래야 내년에 된다. 하향성 공천을 하든 상향성 공천을 하든 치열하게 경쟁을 붙여가지고 거기서 그 지역민의 운을 얻어오는 그 친구를 공천을 해야지.
네. 음,
맞아요, 맞아요.
맞습니다.
지금 요번에 하영제 국회의원 지금 구속은 안 됐지 불구속 조사받고 있지만 또 초선해가지고 난리 나봤잖아요. 경남이지만 이 사천 가나리야 그 사람이.
음,
그런 놈을 아예 안 줘야지 애초에. 응? 저 징역 가. 산다고. 그럼 지금 저, 저 민주당의 그런 사람들 안 살까? 살아. 근데 제발 좀 늦게 가고 놔두는 거예요. 그건 놔둬야 돼. 검찰에서 알아서 법대로 걸어. 놔두고 지금 현직에 있는 요, 이 사람들이 정신을 뜯어 고치라. 그래서 나는 김기현 대표한테 이 말 해주고 싶어. 이 사람이 성공과 명예를 얻고 국민의 약속을 지키려면은 자기가 아래 그랬지.
네.
지금부터는 우리 법에 인해서 당의 법에 인해서 위반하면 가차없다 했는데 왜 지금부터는 지나가부터 잡아야지.
음,
경선 시작할 때부터 시작한 걸부터 잡아야 된다 이 말이라. 아, 지나가 도둑놈은 도둑놈 아이가?
그쵸.
어? 어지 혼놈은 도둑놈 아니고 오늘부터 혼놈은 도둑놈이가? 철저하게 징계 줘가지고 저들이 당을 만들어 나가든 말든 그건 상관없는 기고 국민이 아는 거니까. 생각지도 않는 후원군이 생겨요. 김기현한테.
음,
응? 그냥 일반 뭐 지금 있는 요런 쪼무레기들이 아니고 생각지도 않는 후원군이 생, 후원군이 생긴다고 내년, 내년 총선에
네. 음,
전직 대통령들이부터
네.
내년에 민주당의 전직 대통령 문재인이 분명히 나섭니다. 내가 막 눈빛 내기라도 어찌해도 딱 나서가지고 자기들 걸라겠지. 내년에 보세요. 이명박 대통령, 박근혜 대통령 요 힘 실어줍니다.
음,
두 번만 힘 실으면 이백 석은 뭔가 와도 백오십 석은 넘게 가와요. 그런데 그거 따라다니면 뒤에 따라다니면서 아이 전지 따라다니면 뭐 내가 진박이니 진맹이니 진이 하고 따라다니는 사람 그 사람들이 없어야 돼. 진짜 그분들은 나를 위해서 그런 사람들이니까. 요번에 지금 천안함 그거 갔다 오셨잖아. 곧 사대강 간다 그랬거든. 또 지금 박근혜 대통령 이제 명예에서 또 움직인다 하셨거든. 움직인다고. 왜? 너무 보수가 지금 몰살했으니까. 근데 보수가 몰살한 게 아니고 보수는 그대로인데 인격이 바뀌어버렸어.
음,
그래서 어, 내가 이 성공과 명예의 약속을 해놨는데 이분이 꼭 이걸 이뤄내기를 바래요. 이뤄내기를 내가 보고 있고. 근데 이분 혼자 되지도 않는 것이고. 그래 지금 사백, 이백, 저 백십오 명 중에서 요번에 그 저 민주당에서 뭐 저 국회 늘리다고 삼백오십 명 뭐 자꾸 그 국회의장이 그래. 그 국회의장 될 자격이 있는 사람이에요, 그 사람이. 나 언젠가 내가 그 사람 전화번호 안 하면 내가 전화 한번 하려고. 김진, 김진봉과 김진태인가 모르겠는데.
음,
있는 것도 많아, 있는 것도. 지금 한 이백 명 선으로 줄어야 돼. 이백 명 정도로. 그래야 이렇게 안 된다고, 시민국회가. 그래야 당도 다당대가 될 수가 있어요. 일이 많으면은 다당대가 예를 들어 안 돼. 잘 될 것 같아도.
그래서 내가 지금 이 말씀드린 김기현, 김기현 어, 현재 국민의힘 대표한테 꼭 드리신 말씀은, 지금은 하루 빨리 그 저 그 뭡니까 그 저 저 무슨 그, 그 벌 주고는 그 뭐 뭐이고 그, 그 무슨 소속돼 있는 게 있잖아, 그 국민회의에. 거의 지금 저 나가버리고 어, 없잖아. 징계위원회.
네, 아, 예.
징계위원회 하루 빨리 징계위원장 뽑고 하루 빨리 그냥 하루 빨리 징계위원회 내놓고 가차없이 지금부터 내년 올 연말 넘어 내년 선거 딱 운동 그 기간 딱 두 달인가 육십 일인가 있지. 그 기간 딱 제외하면은 공천 끝나기 전에까지 점수맥이나 공천 때 그거 전부 다, 다 그대로 살포해야 돼. 말 그대로 살생부는 해야 된다니까. 아무리 오소유 사생이고 해가 잘못되면 딱 잘라야 돼. 보여줘야 돼, 국민한테. 그래야 국민들이 아, 저놈들 욕 좀 보게 개헌 정도로 포로 좁히자. 개헌 포로 가지려면 몇, 몇 석 있어야 되지?
백팔십, 이백.
이백 석이지.
예.
근데 인원을 줄여삐면 국회의원을 지금 김기현 대, 대표가 지금 삼십 명 줄여놓은 걸로 나와 있잖아.
네.
자기가 그래 했잖아.
네.
근데 아마 민주당에서 팔딱 뛰고 죽을락이야 지금.
음,
근데 나는 오십 명 정도 줄어야 된다 보거든.
네.
지금 일 차로.
네.
그 다음 국회에 또 오십 명 줄어삐고. 그래가 다당제로 딱 만들어야 돼. 그래서 내가 이 말씀을 드리는데, 아, 김기현 대표가 지금부터는 칼을 잘 들게 가르쳐라. 맹장한테 이야기해가지고.
음.
단칼에 목이 날아갈 수 있게끔. 내 부모도 내 자식도 날릴 수 있을 정도로 마음을 가지시라. 그러면은 성공한다고. 네, 말씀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